아따! 베드로가 고기를 잡으려 하는데 한마디도 안 잡히는 것이었다. 그때 마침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시는데, 베드로가 기가막혀, 베드로가 기가막혀, 베드로가 기가막혀, 베드로가 기가막혀, 베드로가 기가막혀, 베드로가 기가막혀, 베드로가 기가막혀.
아이고 주님 날 보고 던지라고 하니 어느 곳으로 던지리요? 이 넓은 바다에.
어느 곳으로 가며 잡힌단 말이오. 던질 곳이나 일러줘.
소양강으로 던지리까 심청이가 빠져 죽던 인당수에 던지리까.
아따 이놈아, 내가 네 갈 곳까지 일러주라. 잔소리 말고 썩 오른쪽에 던지라.
해지는 겨울 들녘 스며드는 바람에 초라한 내 몸 하나 둘 곳 없네요.
어디로 아.
이제 난 어떻게 하나. 이제 던지려는 지금
허이요. 굳게 닫힌 그물 사이로 비어진 그물이 무거워진다. 무거워진 그물을 어루만져 수많은 물고기에 놀란다. 어시풀에 져가는 놀람으로 예수님을 바라본다. 어디서부터 온 분인가 이제 나를 따르라 하니 망설 없이 주를 따르네.
이제 난 어디로 가나?
허허 허수 허 허허 허수.
안으로 들어가며
아이고 여보 마누라,
주님이 따르라고 하니
어느 명이라 안 가겠소.
아, 자식들을 챙겨보.
예, 큰 자식아
어디 갔냐 둘째 놈아,
이리 오너라.
이삿짐을 짊어지고 주님 앞에다 늘어놓고
주님 나 갈라요.
<laughs> 해지는 겨울 들녘 스며드는 바람에 초라한 내 몸 이제 갈 곳 있네요.
어디로? 아,
이제 난 어디로 가나. 이제 떠나가는 지금
하이야. 베드로가 기가막혀 베드로가 기가막혀 베드로가 기가막혀 베드로가 기가막혀 베드로가 기가막혀 베드로가 기가막혀 베드로가 기가막혀.
잘한다.
와!
아.
네.